님들 또 돌아가신 분들을 추모하면서 기도를 해드리는 거잖아요. 조상님들은 보통 이렇게 나의 멀리서부터 나를 만들어 주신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과거이기도 하고 전생이기도 하고 태어난 해이기도 하고, 이제 생년월일로 보면 태어난 해가 조상이고, 태어난 달이 부모고, 태어난 날이 나 자신이고, 태어난 시가 자손이라고 그렇게 해요. 그 월이, 태어난 월은 계절이잖아요. 내가 봄에 태어났느냐, 여름에 태어났느냐, 가을에 태어났느냐, 겨울에 태어났느냐에 따라서 성향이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아무래도 여름에 태어나면 더 활동적이고요. 가을에 태어나면 이렇게 뭔가 이렇게 좀 현실적인, 가을은 거두는 시기잖아요. 겨울에는 저장하는 시기니까 생각이 깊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근데 태어난 월이 이 부모라는 것은 우리가 여름에 태어나면 여름적인 환경에 있어서 또 부모가 해주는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월을 이제 부모 자리라고 그래요. 연도는 이제 나에게 좀 멀지만 근원을, 태어난 띠를 우리가 벗어날 수는 없다라고 그래요. 태어난 띠가 조상을 얘기하니까 조상으로부터 근원이 내려와. 그래서 띠보다는 월이 더 중요하긴 하지만 근원에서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띠도 중요해요. 그래서 성향은, 성격은 월이 더 많이 이렇게 나타나요. 잠재의식은 연도가 참 중요한데 금방 드러나는 성격은 월이 더 몇 월에 태어났느냐가 더 맞을 때가 많죠. 그래서 서양의 별자리, 뭐 쌍둥이 자리, 뭐 사자 자리, 무슨 자리, 무슨 자리 나오잖아요. 그 다 월이거든요, 그게. 그래 무슨 자리 무슨 자리 하면은 나는 쌍둥이 자리인데 쌍둥이 자리 읽어보면 비슷한 것 같아. <laughs> 이제 뭐 나 같은데? <laughs> 하면서 그래 그래 그 별자리가 맞는 것도 그래서 그런 게 있어요. 예, 근데 우리가 어떤 힘든 일이 생겼을 때 조상님이 나를 힘들게 하나? 할 때도 있고, 뭐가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아, 조상님이 날 돕나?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조상님이 도울 때는, 좋을 때는 조상님이 돕는지 안 돕는지 잘 몰라요, 사실은. <laughs> 근데 안 좋을 때 되면 별의별 생각이 많아지죠. 안 좋은 일 생기면 뭐 이렇게 영업장에 매출이 뭐 급감해가지고 반 50%, 30%로 뚝 떨어졌다. 이러면 인건비 나눠주고는 마이너스네? <laughs> 이러면 이제 그러면은 생각이 많아지는 거죠. 잘 안 되니까 이제 이렇게 그 마이너스가 나거나 또 아니면 부부가 서로 다투고 갈등이 생기면 역시 안 좋으니까 생각이 많아지죠. 또 자식과의 뭐 이런 것 때문에 갈등이 생기니까 안 좋, 이렇게 생각이 많아져. 어쨌든 뭐 친구 간의 관계든 가족 간의 관계든 직장에 가서의 관계든 뭐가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생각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 생각 중에 하나가 내가 뭘 잘못해서 이래 됐나? 그러면 조상님이 뭘 해서 그래 됐나? 산소를 잘못 건드렸나? <laughs> 이제 생각이 굉장히 많아지게 되죠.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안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생각이 많아진다는 것은 왜 생각이 많아질까? 안 좋은 일 생겼을 때 왜 우리는 생각이 많아지지? 그 이유를 알아야 돼요. 안 좋은 일 때 생각이 많아져서 어우, 고민스러워, 괴로워, 힘들어. 그렇죠. 괴롭죠. 힘들죠. 관계가 안 좋아졌는데, 마이너스가 나는데, 어디 다쳤는데 안 힘들겠어요? 힘들죠. 당연히. 힘들어요. 근데 왜 힘든 거지? 왜 생각이 많아지는 거지? 그것은 그 안 좋은 상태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돌파구가 필요하고 새로운 에너지가 필요해요. 한번 넘어졌으니까? 넘어졌는데 넘어져서 팔이 부러졌어. 그냥 놔두면 어떻게 돼요? 병신이 되잖아. 그게 <laughs> 그냥 놔두면. 넘어졌는데 아파. 아프다는 건 뭐예요? 치료하라는 거잖아요. 치료하라고. 그래서 아픈 거거든요. 바이러스가 코로나가 들어왔어. 근데 아파. 왜 아프겠어요? 치료하라는 <laughs> 거거든요. 감기 들어서 아파 눌어놓았어. 만약에 안 아프면 어떻게 되겠어요? 코로나가 들어왔는데 안 아파. 이러면 이제 언제 죽을지 몰라. <laughs> 몸 안에 나쁜 게 들어왔는데도 안 아파. 이러면은 이렇게 멀쩡하게 돌아다니다 픽 쓰러져 죽는 거예요. <laughs> 이제 나는 내 몸이 아픈 것이 나쁜 게 아니에요. 뭐 이렇게 위장이 뭐 어디 쓰리고 뭐 아파. 그 나쁜 게 아니죠. 드러나는 건데 고치라는 거잖아. 고치라는 신호잖아. 뭐 이렇게 대장이 뭐 그래가지고 설사가 나. 안 좋은 거지 당연히 설사가 나니까. 근데 안 좋은 게 안 좋은 게 아니라 설사가 나니까 고쳐야 된다고. 만약에 설사도 안 나고 위장도 아프지도 않고 배도 아프지도 않아.
그럼 나중에 길 걸어가다가 그냥 픽 쓰러져 죽게 되는 거예요. 이게 아픈 데가 있다라는 건 나를 낫게 하라는 명령과 같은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매출이 떨어져, 마이너스가 나, 또 관계가 안 좋아. 그럴 때 생각이 많아지잖아요. 생각이 많은 것은 그 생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서 관계를 극복하고 매출을 극복하고 또 건강을 극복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부부간의 관계가 안 좋아. 그러면 내가 생각이 많아지잖아요. 아, 이게 내가 지금 해오던 방향은 뭔가 문제가 있구나. 그럼 방향의 문제점을 발견하고 개선을 해야 되죠. 아, 내가 이런 식으로 말하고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은 아, 문제구나. <laughs> 이러면서 이거 문제라는 걸, 문제의 의식을, 인식을 가져야 되죠. 어쨌든 충돌이 딱 생겨서 괴로움이 생겼으니까 그 원인은 뭘까? 그리고 원인을 알아차리면 개선하려고 또 노력해야 되죠. 개선을 해야지 한 단계 성숙을 해서 다음날 만나서 다시 웃으면서 또 이렇게 서로 행복하게 또 지낼 수가 있고, 또 직장에서도 마찬가지고, 또 매출이 떨어졌는데 그냥 놔두면 계속 떨어져가지고 마이너스 문 닫아야 되잖아. 그것도 마찬가지죠. 그것 때문에 골치 아파. 그걸 해결하라는 거죠, 이제. 그래서 우리의 생각이 많다. 생각이 많아서 이 생각 저 생각 한다고 괴로워. 그것은 여러분들이 한 단계 더 성장하라는 명령이에요. 조상님이 이제 나를 힘들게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조상님이 날 힘들게 하는 건 이유가 뭐겠어요? 놀지 마 임마 이거예요. <laughs> 이제 엄마한테 아빠한테 혼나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잘못하고 있거나 잘하라고 나를 혼내고, 잘못하면 그러지 말라고 나를 혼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엄마 아빠 때문에 내가 힘들 수 있어. 그런데 어리석은 생각은 늘 엄마 아빠는 나를 때리기만 하고 엄마 아빠는 내가 부모를 잘못 만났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그러면 발전이 없는 거죠. 이렇게 조상이 나를 때릴 수도 있어요. 조상이 나에게 어떤 거를 이렇게 한 방 쥐어박을 수도 있죠. 그러면 조상님을 원망할 게 아니고, 그래도 우리 조상님을 잘해드려야지. 그래서 지장제를 열심히 지내고 또 천도제도 한번 이렇게 해드리고 그래야지. 그렇게 해서 나의 전생으로부터 내려오는 문제, 또 조상으로부터 내려오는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들이 생각이 많아서 어떤 갈등이 생겨서 아니면 어디 뭐 이렇게 경제적인 문제가 생겨서 또 신체적인 문제가 생겼다 했을 때 나쁘게 생각하지 말아요. 마차라타라는 비구니 스님이 계신데요. 부처님 당시에 비구니 스님이에요. 이 스님은 왜 마차라타, 이게 무슨 뜻이냐면 옷 벗고 다니는 사람을 옛날에 인도에서 그렇게 불렀대요. 옷 벗고 다닌다. 어? 이상하네? 비구니 스님이 옷을 벗고 다녀? 이상하잖아요. 이 비구니 스님이 왜 옷을 벗었냐면 속가에 있을 때 어려서 부잣집에 태어났는데 결혼이 아니라 사랑을, 금지된 사랑을 한 거야. 금지된 사랑을. 이게 부잣집 아가씨가 금지된 사랑은 대체로 뭐겠어요? 머슴하고 <laughs> 눈이 맞아가지고 서로 너무너무 사랑해. 다 반대하겠죠, 그죠? 그래서 도망갔어요. 도망가가지고는 도망을 갔는데 정착을 해서 사는데 아이를 가진 거예요. 어떻게 하지? 그 아이를 낳기 위해서 집으로 돌아와요. 보통 옛날 인도는 그랬는가 봐요. 아이 낳을 땐 집에 와가지고 낳고 했는가 봐요. 이렇게 이제 다행히 집에서 받아줘서 첫째는 잘 낳았어요. 그러다 다시 또 이제 둘째를 가졌어요. 다시 또 집으로 돌아오는데 자기 이제 머슴 남편이 이제 강쇠라고 할까요? 강쇠 남편이 <laughs> 강쇠 남편이 호의를 잘 해줘가지고 이렇게 오고 있는데, 근데 예정일보다 아이가 빨리 나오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밤새 배가 너무 아파. 산기 때문에 너무 아파. 그래가지고 움막을 만들어가지고 이제 야외니까 이제 위험하잖아. 그래서 강쇠가 옆에서 이렇게 지켜주고 안에 밖에서 지켜주고 보이는 움막 안에서 밤새 이제 하면서 새벽에 아이를 겨우겨우 낳았어. 그래가지고 아침에 이제 눈 떠서 이제 일어나서 밖에 나갔더니, 글쎄 그 보초 서주던 강쇠가 코브라에 물려서 죽어버린 거예요. 세상에. 세상에 그럴 수가 있나. 얼마나 그래. 아이는 낳았는데 남편은 이렇게 죽게 됐어요. 그래서 그 아이를, 그래도 아이 둘이 있으니까 하나는 한 4살 정도 되고 이제 하나는 또 갓난아기잖아. 갓난아이를 업고 막 이렇게 가다가 냇가 같은 데를 만난 거예요. 냇가. 저기를 건너야지 내가 집에 갈 수 있어. 냇가를 만나, 저게 이렇게 넘어갈 수, 이렇게 건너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허리춤 정도 깊이니까 건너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아이를 둘 다 데리고 가는 거는 내 힘으로 안 될 것 같아. 그래가지고 이제 생각을 한 게, 그러면 갓난아기를 업고 가가지고 거기서 갓난아이를 내려놓고 다시 돌아와서 이제 4살짜리 아이를 데리고 가면 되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갓난아이를 먼저 이제 업고 저 강 냇가 넘어서 갔어요. 그래 이제 그 아이를 잘 재워놓고, 안 재워놓으면 안 되잖아. 재워놓고 이제 다시 냇가 중턱, 좀 넓은 냇가였어요. 중턱에 다시 돌아왔는데 세상에 글쎄 독수리가, 우리나라는 독수리 큰 게 없잖아. 인도는 독수리 큰 게 있거든요. 독수리가 휘 가다가 아이한테 오네? 얘가 애를 깨워서 피하려고 이렇게 막 손짓을 하면서 막 뭐라 뭐라 하니까, 근데 아이는 계속 눈도 안 뜨고 이렇게 잠만 자고, 결국 독수리가 채갔어요. 그래 이제 제가 아이한테 막 손짓하고 막 있었는데, 그때 반대편에 있는 4살짜리 아이가 엄마가 자기 보고 오라는 줄 알고 강물로 들어갔어. 그래가지고 강물이 둥둥둥 떠내려가가지고 못 찾았다니까요. 그래가지고 하룻밤새 그 강새도 죽었지. 그리고 아들 둘 다 갓난아이까지 죽었죠. 정말 이제 혼이 나가서 나간 상태로 집에 이렇게 돌아오는데 갈 데가 없잖아. 그러니까 집으로 이렇게 거의 다 집에 왔어요. 근데 거의 다 왔을 때 자기 집에 있는 머슴을 만났어요. 또 다른 이제 머슴을 만났는데, 어휴, 어떤 일이냐고. 어휴, 지금 큰일 났다고 집에. 어떻게 큰일 났냐면 그 집, 자기 집이 무너져 버리는 거야. 그게 옛날 집은 무너지기도 하는가 봐요. 그래가지고 집이 폭삭 주저앉아가지고 부모님이 그냥 돌아가셨대, 세상에. 그래가지고 지금 저기 하얀 연기 피우러잖아요. 지금 장례 이렇게 화장을 해드리고 있다고. 그 말을 들으니까 이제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이제 이렇게 실성을 한 거죠. 이제 이렇게 정신을 잃고 이제 이렇게 정신을 내려놓고 이제 옷을 벗고 나체로 이렇게 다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나체로 여기저기 뛰어다니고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그 근처에 나체로 맨날 며칠을 다니다가 맨날 며칠을 다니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마차라타라고 이렇게 못 벗고 다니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이제 별명을 지어가지고 이렇게 부르고 있었습니다. 계속 맨날 며칠 다니다 보니까 별의별 데를 다 가겠죠. 갈 때마다 뭐 음식점 같은 데 가면 사람들이 때려서 보내고, 또 이렇게 대갓집 마당으로 가면 쫓아오고 한 대 맞고 쫓아서 이렇게 보내고, 온 곳에 상처가 이렇게 되게 많아요. 제대로 씻지도 않았겠죠. 냄새도 엄청 많이 나고.
그러다가 부처님께서 이렇게 법문을 하고 있는 법회 장소에 가게 된 거예요. 그 법회 장소를 보고 뭔가 느낌이 있었는가 봐. 이게 부처님은 이렇게 술 취한 코끼리도 감동을 주시는 분이잖아요. 뭔가 느낌이 있어서 그 안으로 들어가려고 법회하는데 가려고 하니까 비구들이 냄새나는 좀 이상한 사람 왔다고. 왜 우리 여러분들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좀 미친 사람이 이렇게 나한테 가까이 오면 그 느낌 알죠? <laughs> 가까이 오면 어휴 도망가고 싶은 거 있잖아요. 그래 이제 그 마차라타를 여기가 어디라고 이렇게 쫓아내려고 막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부처님이 그냥 두어라 라고 부처님께서 이렇게 진정을 시키고 그 마차라타 그 보살님은 자리에 앉았어요. 그때서야 이제 본인이 자기가 이제 보이는 거예요. 그때서야 부끄러운 거야. 이제 옷 못 벗고 다 이래, 내가 이랬나? 하면서 이제 그래서 옆에서 사람들이 비구들은 또 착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옷을 이렇게 해가지고 겨우 이렇게 가릴 때 가리고 이렇게 부처님 법문을 들었어요. 부처님께서 마침 생사법문을 하고 계셨어요. 나고 죽는 것이 얼마나 무상한 건지, 태어나서 늙고 병들고 죽고 하는 것이 무상한 것을 쭉 얘기를 법문을 들으니까 그 자리에서 이제 정말 그 가슴이 내려앉고 정말 펑펑 울면서 본인의 이제 지난 삶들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됐어요. 그렇게 해서 법문을 익히고 하면서 본인도 출가를 하겠다고 밝힙니다. 부처님 제자가 되게 해주세요. 이미 이제 비구니 스님들은 그런 사연을 가진 비구니 스님들이 여럿 있었고, 어제 말한 끼사고타미 같은 경우도 그런 사연을 가진 출가자잖아요. 비구니 스님도 출가를 해서 부처님께서 이렇게 사성제 법문을 또 팔정도 법문을 잘 이렇게 해줘서 교육을 잘 받고 그렇게 해서 장로 비구니가 됐어요. 이 비구니가 된 이후에 부처님 법문을 열심히 닦고 하면서 많이 성장을 했는데요. 이분은 이제 나중에 자기랑 비슷한 처지에 있는 여러 여성들이나 여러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되죠. 본인이 엄청난 걸 경험하셨잖아. 그래서 그리고 그걸 극복을 하고 이렇게 해서 본인이 아라한의 경지까지 슉 이렇게 이르렀잖아요. 당시에 우리 석가족은 멸망했거든요. 이렇게 위두데바 왕이라고 그 코살라국에 좀 원한을 가진 왕이 카필라성에 원한을 가진 왕이 등극을 하면서 카필라를 다 이제 침공해서 카필라의 모든 석가족을 다 몰살시켰거든요. 그런데 이미 500명의 석가족 사람들이 출가를 했잖아. 비구니 스님들 500명이. 그러니까 전부 다 이제 망연자실한 거지. 우리 석가족은 다 이제 이렇게 다 죽게 되고 가족을 다 잃었잖아요. 아들, 딸 잃고 뭐 이렇게 부모 형제 잃고 친구까지 다 잃었으니 실의에 차 있고 그랬을 때 이 마하차라 비구니께서는 그럴 때 이렇게 사람들에게 법문을 잘 해주고 마음에 위로되는 말씀을 정말 많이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참 이 힘든 경험을 가진 이런 사람은 또 힘들어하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잖아요. 우리가 어린 시절에 이렇게 그 여성들 중에 어린 시절에 성폭력을 당하고 뭐 이렇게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냈던 그런 여성들이 나머지 생을 굉장히 힘들게 사는 사람도 많이 있는데요. 대체로 힘들죠. 그런데 그것을 극복했을 때 주로 어떤 활동들을 많이 하냐면 자기랑 비슷한 환경에 놓였던 그런 여인들을 위해서 사회활동을 그렇게 많이 해요. 그런 여인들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사회활동들을 정말 많이 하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당해봐서 알잖아요. 또 그런 상황에 있는 사람들은 그게 또 큰 힘이 되고 위안이 돼서 저 사람도 극복을 했는데 나도 또 극복을 할 수가 있다라고 그렇게 하는 거죠. 우리가 이제 이렇게 어렵고 힘든 것을 극복을 했을 때 새로운 길이 열려요. 문제가 해결이 될 수가 있어요. 어렵고 힘들고 실패했다고 해서 그 실패한 것에 내 인생은 왜 이렇게 꼬여? 이러면서 아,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실패한 거야. 아, 내가 부모를 잘못 만나. 내가 조상을 잘못, 이렇게 남 탓이나 하고 있고 그 스스로 자괴감에 빠져가지고 자해를 하고 이러면 이제 발전이 없고 새 길도 열리지 않아요. 사실 이 실패했을 때, 좌절했을 때 그때 새 길이 보이는 거예요. 물론 잘 되는 사람들이야 뭐 잘 돼서 또 다른 길도 또 보이고 보이고 그렇겠지만 그런 경우보다는 우리가 좌절하고 실패하고 뭔가 잘 안 됐을 때 우리가 그것을 잘 감내하면 새로운 길이 보일 수 있죠. 마치 끼사고타미도 자기 기사고타미도 자기 아들이 막 빨리 죽었잖아요. 그래가지고 미쳐가지고 막 이렇게 하다가 부처님 만나가지고 제자가 됐고, 이 마차라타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런 일을 당하고 나서 출가해서 정말 만인의 스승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나에게 생기는 괴로움들, 갈등으로 인해 생기거나 몸이 아픔으로 인해 생기거나 손재로 인해 생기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세상이 나는 너무 힘들어, 왜 나만 이래, 이런 게 아니라 그걸 잘 받아들이고 한다면 새 길을 열 수가 있죠. 우리 많은 성공하는 사람들이 그래요. 한 젊은이들은 한 10번 정도는 실패를 해봐야 된다고. 10번 정도는 실패해야지. 이것도 하다 실패하고 저것도 하다 실패하고 저것도 하다 실패하고. 그러면 그 중에 하나가 걸린다라는 거죠. 그 중에 하나가 뭐 돼서 대성을 할 수 있다라고 그래요. 그건 젊은이만 그렇게 그런 게 아니라 모두에게 다 그런 것 같아요. 우리는 이 대한민국 사람들은 풍토가 안 좋은 풍토가 뭐냐면 한 번의 실패가 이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큰 한 번의 실패를 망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손가락질을 해. 이놈 집안을 다 말아먹었다면서. 한 번을 너무 많이 투자를 해봐서 그리고 <laughs> 그냥 100만 원만 주고 네가 하고 싶은 거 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소를 팔아가지고 이래가지고 <laughs> 그래 네가 하고 싶은 거 이러니까 전 재산이 나. 그렇게. 근데 한 번 해서 실패하고 두 번 해서 실패하고 세 번 해서 실패하고 실패를 많이 할수록 성공할 수 있다라고 그러죠. 그러죠? 실패를 많이 할수록 성공할 수 있다라고. 아마존 제프 베조스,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조스는 아마존의 그 경영 철학이 뭐냐면 실행하기예요. 뭐든지 빨리 실행해야 돼. 오늘 아침에 제가 문자 보냈잖아요. 계획은 세워. 근데 계획 세운 걸 빨리 <laughs> 빨리 실행하고 빨리 실패해야 된대. 실패를 해야 된다라는 거야. 그래야지 실패를 해서 그것을 개선을 해야 된다라고. 실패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개선을 하면 그러면 그 다음에 다시 시작해서 하는 것은 성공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아마존에서는 실패를 당연시 여기는 거야. 아마존이 모든 걸 다 성공시킨 건 아니에요. 그 중에 많은 것도 실패했어요. 그지만 많은 것이 실패했어도 그 중에 10개 중에 하나만 성공하면 나머지 9개를 다 이렇게 무마할 수 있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한 번 실패하는데 1,000만 원씩 들어. 그럼 이제 10번 실패하면 1억이잖아요. 1억이잖아요. 근데 한 번 성공은 수십억을 벌어들인다는 거죠. 그렇잖아요. 뭐가 더 낫겠어요? 실패를 하는 거는 거기서 끝나는 거잖아. 그래서 손실이 1억이 될 수 있고 뭐 이렇게 1,000만 원이 될 수 있어. 근데 한 번 성공은 수십억, 수백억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 우리는 실패를 두려워할 게 아니라 더 하지 않는 것을, 한 번 더 도전하지 않는 것을, 도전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꾸짖고 해야 된다는 것이죠. 또 한 번 더 해야 돼. 그래, 그거 했으니까 <laughs> 그거 했으니까 좋은 경험했네? 또 다시 또 해! 라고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 조상님들께서 주는 지혜는 바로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천도제를 잘 지내는 것은 조상님의 뜻을 잘 받들어서 우리의 마음의 힘을 이제 얻게 되고, 마음의 힘을, 우리 조상님을 잘 생각을 하면 마음이 평온해져요. 그래서 근자감이 생겨요. 근자감. 스스로 그냥 나는 잘할 수 있다라는 근거 없는 자신감이 막 생겨요. 왜냐하면 조상님이 밀어주니까. 기도가 그런 거 아니겠어요? 기도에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부처님 전에 기도를 열심히 해. 그럼 효과가 뭐예요? 근자감이거든요. 부처님이 그냥 다 해주는 것 같아. 그래서 또다시 도전할 수 있고 또다시 도전할 수 있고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제 그 둘째 딸이 지은인가? 지은이가 얼마 3월 달에 결혼한다고 그랬나? 3월 달에 결혼한대. 그래가지고 <laughs> 그것도 결혼하는 것도 있고, 아들이 있는데 남은이가 고깃집을 한대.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아, 이거 걱정이 많이 되고 사고를 많이 쳤다면서 보살님이 아들, 딸 잘 되라고 천도제를 지내드린다고 그래요. 여러분들도 다 아들, 딸 있잖아요. 그 보살님 아들, 딸 잘 되라고, 여러분도 아들, 딸 잘 되라고 생각하지 말고 잘 되라고 금강경을 한번 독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금강경 독송합시다.